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천팔백 미터 승부입니다. 안쪽에서 일 번 큐피드 베이브, 이 번 온포인트 두 마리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사 번 참 좋은 친구와 육 번 장산 몬스터가 따르면서 일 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. 일 코너 안쪽을 차지하는 이혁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큐피드 베이브, 바깥쪽에서는 문정균 기수와 맞추는 사 번 참 좋은 친구가 이 위로, 일 번, 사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 안쪽에서는 이 번 온포인트, 바깥쪽에서는 육 번 장산 몬스터가 자리하면서 삼, 사 위권 접전, 십 번 벌말대장과 십일 번 황금럭키가 그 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 이 코너를 돌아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큐피드 베이브, 일마신 정도 앞서 있고 사 번 참 좋은 친구가 이 위로, 그 안쪽을 파고드는 이 번 온포인트가 사 번 참 좋은 친구와의 거리차를 좁히고 그 뒤를 육 번 장산 몬스터가 추격합니다. 일 번, 사 번, 이 번, 육 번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그 뒤를 삼 번 스프링킹, 십 번 벌말대장, 십일 번 황금럭키가 따르고 팔 번 수리수리마, 칠 번 옥스퍼드킹, 그리고 외곽에서 순위를 끌어올리는 구 번 티켓파이어가 중하위권 자리에 있고 오 번 서울탱크가 최하위입니다. 삼 코너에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큐피드 베이브입니다. 여전히 일마신 정도 앞서 있고 바깥쪽 두 마리 사 번 참 좋은 친구와 육 번 장산 몬스터가 거리차를 좁혀오고 안쪽에서는 이 번 온포인트입니다. 일 번, 사 번, 육 번, 이 번 네 마리가 앞서 있고 십일 번 황금럭키, 십 번 벌말대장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앞서 있는 일 번 큐피드 베이브를 바깥쪽에서 사 번 참 좋은 친구가 넘어섰습니다. 선두는 사 번 참 좋은 친구로 바뀌었습니다. 안쪽에는 일 번 큐피드 베이브, 바깥쪽에서는 육 번 장산 몬스터입니다. 사 번, 육 번, 일 번 세 마리 삼 파전에 이 번 온포인트도 가세하는 양상. 이때 가장 바깥쪽에 있는 육 번 장산 몬스터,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장산 몬스터, 안쪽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내는 일 번 큐피드 베이브 두 마리의 선두 싸움입니다. 바깥쪽 육 번 장산 몬스터가 앞서 나옵니다. 육 번 장산 몬스터, 일 번 큐피드 베이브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이 번 온포인트와 사 번 참 좋은 친구가 삼 위권 접전이었습니다.